너 낯선 너의 등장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너 그때 예상했었지.
No, 지난 여름 후 밤낮 사춘기 소녀처럼 꿈꾸게 만들었어 로맨스. 오늘만 기다렸어 oh yes. Oh 핸드폰은 off 치명적인 호흡 비밀스러운 party. Got a red carpet 내 가려워진 걸 환영해.
하나, 둘, 셋.
No, no. 지난 여름부터 밤낮 사춘기 소녀처럼 꿈꾸게 만들었어 로맨스.
Oh, yeah.
오늘만 기다렸어 oh yes. 나 핸드폰은 off 치명적인 호흡 비밀스러운 party. 애는 버는 컨셉 나는 컨셉.
아이고.
1, 2, 3, 4.
고개를 끄덕 끄덕 숨 쉴 수가 없네. I can control myself. 준비했어 널 위해.
Crying 네. 고개를 끄덕 끄덕 숨 쉴 수가 없네. I can control myself. 준비했어 널 위해. 치명적인 호흡
준비했어 널 위해.
1, 2, 3, 4.
헐크 같은 body, 헐크 같은 body.
알지?
할머니께서.
그렇지 머리 헐크 같은 body 보고 싶어 배꼽 끝까지.